여보세요?
니 뭐 하는데?
응?
니 뭐 하냐고?
반한양의 제자 미지수 가르치자.
나 너 영상 보는데?
뭐?
너 영상 보는데?
영상 본다고?
응. 왜?
야, 야.
어.
니 스타일 생각이. <laughs>
오.
야, 너의 그 내 없는 저그가 너무 그립다.
응?
한판 하자.
아, 나 근데 못해.
아이, 왜 못해?
나 못해.
스타 왜 못해? 네가 실력이 없어서 못한다는 거야? 아니면은 할 수가 없어서 못한다는 거야? 어?
알지 마라! 왜 물어?
아이, 너 어차피 방송 지금 안 하더만.
뭔가.
안 하더만 방송 한 게임만 해줘라. 내가 그 뭐냐, 한 명이 있는데 니한테 6대0 당한 애가 있어. 그래가지고 지금 하면은 이길 수 있다 해가지고 익명적으로 한 게임 하자. <laughs> 야, 야, 익명적으로.
익명,
야, 너 그,
아, 익명적으로. 다음에 해, 그럼 익명적으로.
아이, 뭘 다음이야. 단판 한 게임만 해라. 익명적으로. 니라고 말 안 할게. 상어냐라고 안 적을게.
<laughs>
어? 이거 끝나고 한 판 하자.
아, 나 근데 진짜 좀, 질걸, 어차피.
아이, 괜찮다. 지는 게 문제가 스타 하는 게 문제지.
아, 지면 짜증나잖아. 자존심 상하잖아.
<laughs> 뭐라고?
자존심 상하잖아.
아, 지면 자존심 상한다고? 야, 아이, 그래도 저그전 한번 보고 싶으니까.
나 그럼 또 잠 못 잔단 말이야.
아이, 그 데뷔전 오랜만에 익명저그 데뷔전 한번 보고 싶다. 어?
아, 아니, 근데 꼭 오늘 해야 돼?
아, 그래. 아, 오늘이 데뷔전이다. 니 오늘 못하면 <laughs> 평생 스타 못할걸. <laughs> 어? 아, 야, 익명저그 한번 보고 싶다. 니의 그 옛날 그 화려했던 그 저그 보고 싶다 이 말이다 임마.
나는 못 보는데, 씨.
야, 뭐라고? 할 수 있다.
나는 데뷔전 안 보는데?
단판만 해라. 들어온다. 와꾸로 들어온다. 긴말 안 한다. 들어온다. 바로 들어온다. 와, 드디어 익명 저그가 왔네요. 예. 와, 화타의 컴백에 지금 들썩거리고 있다고요? Unbelievable! Unbelievable!
오드론 막을 줄 암? 오, 이야. 3위로 가겠습니다. 제스번호 5959 235. 와, 가겠습니다. 와, 일단은 5959 235, 제수번호 5959 235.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스타를 하실 때 방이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투 혼이 두 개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선수가 스타를 연습할 때 굉장히 열악한 환경이었어요. 예, 굉장히 열악한 환경이었는데 과연 그거를 깨고 신예인 이규 선수가 이길 수 있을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이규 선수, 야, 굉장히 앞마당 방해 스무스하게 해주면서, 야, 지렸고요.
이번 경기는 단순한 경기가 아니다. 스타계의 CM 펑크 복귀와 같다.
그녀는 종족 3개 있는 스타크래프트와 롤 134가지를 그녀는 스타가 더, 아니, 롤이 더 어려운 게임이다 라는 걸 말씀해 주셨죠. 하하. 과연 그 어려운 게임보다 쉬운 스타를 했을 때 과연 어떤 활약을 펼쳐줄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6링을 찍었습니다. 예. 자, 과연, 오! 야, 반응 속도가! 야, 반응 속도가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세탁을 하는 거야 까는 거야?
<laughs> 자, 이러면서 드론까지, 야! 아니, 이 선수가 여러분들, 이런 좀 말씀 좀 드리기 뭐하지만, 여기 보시면, 예. 자, 여기, 애니멀 순위표 7월 달에는, 그녀가 있습니다.
바둑 재평가.
예, 20승 7패를 거두는, 20승 7패를 거두는 그녀가 있었지만, 하지만, 그녀는
595만 9235 와고 발라버리자.
한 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년 8월달 이후 한 번도 스타를 하지 못했습니다.
맑음디흐림님 후원 2000개 감사합니다.
그녀는 스타를 하고 싶었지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
자, 일단은 일질 찌르기. 예. 야, 이거 뭐야. 입구 잘하는데 일질을 오지게 찌르고 있는데 이거 과연 와, 설마 973인가요?
조익현님 후원 1000개 감사합니다.
예. 설마 973은 아니겠죠? 이 일질럿을 어떻게 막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일질럿을 막기 위해서 저글링 5개가 있는데 일단 입구 쪽에 있는 이유 안 보여주기 위해서 있는 건데, 아이고, 아이고, 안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보여줘 버렸습니다. 예. 자, 와, 아직도 이 빌드를 쓰나요? <laughs> 이거 애니멀들을 위한 제가 만든 빌드인데, 예.
봉준이는 이제 봉스맹맨이 되어 CM 상어 세탁에 성공할 것인가?
야, 아직도 쓰고 있네요, 이거. 예, 공발업 질럿. 노스타게이트 공발업 질럿. 이걸 아직도 쓰고 있는 상태. 자, 그리고 제수번호 590, 아, 59, 559, 235 같은 경우에는 3회 처리 이후.
솔직히 땅오복귀전이 임요환 GSL 데뷔전보다 화제성 높다 이응지읒.
야, 뭐야? 야, 4회 처리를, 야, 4회 처리를 여기다가 짓네요. 예. 야, 그리고 이거 에어컨 좀 껴줘라, 씨발. 야, 이 북극이냐, 여기? 야, 존나 춥다. 에어컨 좀 꺼줘라. 야, 이러면서 4캐논까지 짓게 만들고, 아, 자기는 히드라, 에어컨 좀 꺼줘. 에어컨을 보여준 게 아니라 히드라를 보여주고 자기는 드론만 찍겠다. 야, 이 판단을 하네요. 예. 야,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지금 굉장히 쫄아가지고 지금 뭐 다 보고 있거든요.
스타판에 왜 더실드 팀프랑스가 대결합한다.
예. 이게 올인이 아니게 됐어요, 이렇게 되면. 왜냐면 드론을 다 째놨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 9마리 맞춰져 있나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마리는 아니더라도 10마리인데, 자, 일단 이거 10마리, 그 다음에 여기 8마리, 그리고 여기 18사를 하고 있어요. 18사. 예, 18사를 하고 있고 5회 처리까지 늘어났습니다. 야, 이거 지금 다 보면서 플레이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야무지게 지금 플레이하고 있어요.
어째 세탁기가 탈수 기능만 있는 것 같다.
예. 이렇게 하면서 지금 드론을 찍는지 히드라를 찍는지는 모르겠는데 lair까지 가주면 금상첨화. 아니, 테크 차이가 너무 심하긴 하지만 뭐 테크가 빠르다고 해가지고 corsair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지금 상황은 저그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거든요. 예. 저그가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 이제서야 아마나 가스를 캐고 있는데, 근데 이 히드라로 01업만 만약에 깨수게 된다면 진짜 이거는 질래야 질 수가 없는 상황 만들 수 있죠. 아, 근데 돈이 굉장히 많이 남네요.
맑은 비누림님 후원 1000개 감사합니다.
예. 이게 스타를 살린 사람이기 때문에, 예. 이게 돈, 아, 01업이 됐어요, 이거. 야, 이거 01업 발질이거든요. 이거 굉장히 빡센데, 여기서 lair를 가면서, 와, 이러면서 6해처리까지.
야, 이 선수 야, 이 선수 여기서 6해처리까지 야, 6해처리까지. 이거는 zealot이 6마리 있긴 하지만은, 예, 별로 위험하지가 않거든요.
에마드님 드디어 레이오로 입문하셨네요.
공발업이라도 히드라가 있기 때문에.
저도 2달 차인데 동지가 되신 거 환영합니다.
야, 이러면서 lair까지 가고요.
히히.
야, 자, 이거 만약에 진짜 이 larva에서 드론이 나온다. 우와, 뭐야, 잘하는데? 자, 일단은 larva는 굉장히 많이 쉬고 있지만 이런 개념 자체가, 예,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이게 프로토스가 한 방이 나오려면은 굉장히 많이 남았거든요. 이게 zealot high templar 나오더라도 sunken을 짓게 되면 막을 수 있거든요. 예. 역시 롤보다는 쉬운 게임이기 때문에 잘 플레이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서 야, 시야 확보까지 해주고요. 예. 시야 확보 해주면서 overlord는 일단 막혔긴 했지만 아니네요. overlord 뚫어줬네요. 야, 아니 이러면서 챔버까지 지어주고. 아니 이거 제가 봤을 때는 sunken만 지으면 완벽하거든요, 지금까지는. 역시 royal roader가 맞긴 맞아요, 여러분들. 예. 자, 이러면서 6게이트까지 짓고 있고요. 근데 이규 선수는 여기서 공이업을 찍어줘야 되는데 너무 많이 쫄았어요. 왜냐면 이게 hydralisk den을 봤기 때문에 지금 너무 쫀 상태라서.
세타그라라고 이새끼야 탈수만 하지말고 아으.
자, 일단 여기서 럴커까지 가면 엄청 좋거든요. 이거 존버저그라는 건데, 이 존버저그를 좀 이게 그 뭐냐 소화할 수 있는 저그가 이 전설의 저그. 예. 이 전설의 저그, 이 화탄여 저그 같은 경우에는 이 전설의 저그였어요. 왜냐면 이제 롤보다 더 쉬운 게임을 오지게 잘하는 이 스타크래프트가 이 세 가지 종족밖에 없어서, 예, 그 롤은 141 캐릭터이기 때문에 롤보다 스타가 더 쉽다라고 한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면 안 되거든요. 예. 야, 이러면서 3시까지 멀티 견제. 근데 이 한 방이 중요해. 예. 이 한 방이 중요한데 이 한 방을 어떻게 막느냐.
그냥미겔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왜냐면 high templar가 여러분들 거의 한 6방 정도가 있어서 이 한 방을 과연 어떻게 막을지.
나루토에서나 나올 법한 헛헛헛 백대시 해주세요. 그거 사기라던데.
이 한 방은 sunken으로 막아줘야 되는 건데 지금 sunken이 없거든요. sunken이 여기밖에 없어서, 자, 이 한 방이 굉장히 셉니다. 과연 이 overlord로 봤는데 이 한 방을 어떻게 막을 것인지. 아, sunken이 굉장히 늦긴 하거든요. 그리고 high templar가 있어서, 자, 이거는 막기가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데요.
탈수기 돌아간다 덜덜덜.
자, 이 한 방은 굉장히, 아, 근데 high templar가 도착하기 전에 히드라에 죽으면? 히드라에 죽으면? 어? 자, 이렇게 되면서 high templar storm을 한 번도 못 쓰고.
아니,
알립니다. 인히트넨 사람 새끼가 아닙니다. 애니멀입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아니, 아니, 역시 전설의 저그. 와, 진짜 여러분들 악마의 재능인 게, 왜냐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스타를 정말 하고 싶은데 못하는 상황이거든요.
마재윤님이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악마의 재능을 펼치고 싶은데 이 이후로 또 못하기 때문에, 아, 이 악마의 재능을 지금 표출을 못하기, 거의 카사노예요, 카사노.
재능의 차이.
예. 거의 진짜 축구로 비유하는 거의 카사노입니다. 예. 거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좀 약간 그렇죠, 그렇죠. 신정환 <laughs> 그러니까 얘가 도박을 했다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예능에서 악마의 그 재능이 있는 신정환. 근데 방송을 못하지 않습니까? 야, 근데 그걸 보는 듯한, 야, 상정환 씨. 아니 가둬놓고 뚝 까패고 있는데요? 와, 럴커까지 씨. 자, 럴커까지 뽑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 드론이 4드론에서 출발하는데 여기 드론을 다 채웠어요. 예. 여기 드론을 다 채워, 여기도 드론 다 채워, 하이브까지 가고 있습니다. 야, 그니까 좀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이제 최근에 신정환이 아는 형님 나왔지 않습니까? 예. 신정환이 아는
마재윤님이 별풍선 10,000개 정말 감사합니다.
나왔는데, 예, 아, 여기 이 익명의 저거는 아는 봉준에 나왔습니다. 아는 봉준, 예. 아는 봉준에 나왔는데, 그때 이제 시청률이 이제 반토막 났다고 들었는데, 예. 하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스타를,
기령 리겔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분은 아는 봉준을 나왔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스타를 살리신 분이기 때문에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마재영님 방송국에 제가 글 올렸는데 올린 거 해주세요. 진짜 되는지 보고 싶어요.
예. 자, 일단은 지금 한 방이 나오는데 한 방이 굉장히 초라합니다. 예. 한 방이 굉장히 초라하고 이 한 방을 좀 어떻게 막을지 좀 기대가 되는데, 일단 저글링으로 한번 시간 끌게 해주고, 예. 근데 시간을 또 끌긴 끌었어요. 시간을 끌게. 자, 이거 하이템플러 점사하면 진짜 스타를 살린 사람이거든요. 아, 여기까지는 절대 안 되네요. 예. 여기까지는 절대 안 되고, 일단 중요한 거는 뭐겠습니까? 이규 선수가 이제, 아, 이 사람 잘하구나, 아직 녹슬지 않았구나, 그걸 깨달았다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존버 토스가 답이거든요. 존버를 하고 이제, 아, 근데 럴커를, 와, 럴커를 진짜 씨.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럴커를 이게 참. 와, 이게 꽃밭을 만들어 놓네. 하하, 진짜 씨. 아니, 이게 꽃밭을 만들어놨어, 꽃밭을. 야, 빈튜! 해! 아니, 지금 꽃밭을 만들어놨는데 이걸 가다 놓고 패는 거거든요? 가다 놓고 패는 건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예. 이게 하이브가 터졌어요. 예. 하이브가 6시까지 가져가고 있는. 아, 이거 돈도 안 남습니다. 아니, 이거 이규가 좀 많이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는 또 지금 방일업이고 3챔버까지 돌리고 있는 지금 상황. 이러면서 지금 9시까지도 지금 먹고 있는 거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이 정도 실력이면 방송을 끄고 스타를 연습한 것 같은데, 왜냐면 방송을 키고 스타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을 만든 사람이기 때문에, 예. 최초로 김봉준 상어가 방송을 키고 스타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인데, 예. 아, 자, 그리고 일단 이큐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가스를 9천까지 모았는데 이번에는 미네랄을 9천까지 모으기 미션을 받았나 봅니다. 예. 야, 일단 미션을 받은 것 같은데, 자, 일단 앞마당만 먹고 지금 자원이 지금 3천까지 지금 가고 있거든요. 야, 이러면서 또 6시까지 돌리는데, 야, 이거는 진짜 이규 입장에서는 좀 많이 화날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 스타를 지금 한 달인가 두 달 넘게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거거든요. 자기는 하고 거기까 그렇게 생각, 슬램덩크의 강백호라고 생각, 슬램덩크의 강백호가 아니라 그 누구, 나 농구가 진짜 하고 싶습니다. 정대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정대만이라고. 예. 스타를 하고 싶은데 못했습니다. 왜냐? 하면 죽기 때문에. 왜냐면 141 캐릭터라고 말하였기 때문에. 자기가 스타를 살렸지만 스타를 못했습니다. 예. 자기가 스타를 살렸지만 스타를 못하는 이유? 141 캐릭터. <laughs> 아니, 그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자, 일단은 거의 봉 감독님, 저 스타가 하고 싶습니다라고 외치는 듯한 그런 지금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지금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동 선생님, 스타가 하고 싶어요.
세탁하지마 라고 하시는데 죄송한데,
봉준쿤 보고 있나? 여기 자네를 뛰어넘는 재능을 가진 그녀가 있네.
전 여러분들 죄송한데 세탁을 할 생각이 없고요.
이 스타를 살린 사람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 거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흡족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예. 야, 기차놀이! 야, 이규의 기차놀이 굉장히 좋고요. 이러면서 <laughs> 이 한 개가 이 주병력에 합류가 됐습니다. 예. 야, 이 주병력에 합류가 됐어요. 자, 일단은 이 3시에 있는 병력들이 이제 공격을 갔는데, 자, 일단 스톰 써주고요.
찬스 다 돼가는데 세상도 모르네.
자, 근데 이걸 무시하고 그냥 공격을 가는 익명저그? 자, 이거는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다. 나는 그냥 공격을 가서 때려 부시겠다. 이러면서 3시를 먹고 있고요. 판단, 엘리저 판단. 이거는 어떻게든 막을 수 있거든요. 왜냐면 해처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6시, 그 다음에 여기 멀티도 지금 다 돌아가고 있고, 앞마당도 지금 성큰 하나가 또 톡톡히 효자 노릇 해주고 있는데 여기는 못 막거든요.
펠피리님 후원 2000개 감사합니다. 엄마들님 레이오로 연습하시려면 유튜브 댓글에 님 영상 참고하세요. 6개월 별표.
9시, 9시. 야, 그리고 또 중요한 건 게다가 앞마당 안 깨지고 막았어요. 해처리도 안 깨지고 막아줬고. 야, 이 익명저그 굉장히 잘하는데요. 이 익명저그가 지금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1, 1업 지금 3챔버를 돌리고 있기 때문에, 야, 판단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거 막는 판단했으면 또 한 타이밍 또 벌었을 텐데, 야, 이 선수는 3가스를 안 캐가지고 가스 미네랄이 4000까지 돌파했고요. 야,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큐가 굉장히 화가 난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지금 몇 달 동안 안 하고 지금 첫 게임을 하는 건데 지금 졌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열이 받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 경기가 더 기대되는데요? 야, 이러면서 어택당 저그, 어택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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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택당 저그! 와, 뭐야? <laughs> 야, 어택당 저그. 야, 또 2업입니다. 2업. 야, 이러면서 계속 어택당 해주고 있고. 와, 병, 와, 엄마, 이거는 치즈!
아, 그 빌드 좀 이상했지 않? 이 빌드 잘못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서.
아, 빌드가 기억이 잘 안 났다.
네, 너무 어려워서.
아, 어렵군요. 아니, 근데 이제 그 익명저그 같은 경우에는 그 누가 말한지는 모르겠는데 스타가 이제 세종적이기 때문에 이제 좀 쉽다고 하셔갔는데 그게 좀 오늘 보여줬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아니, 근데 스타가 쉬운 게임이 맞았네요. 이게 바로 그냥 한 달 만에 해도 이게 두드려 패지네요.
네.
예.
아, 아닌데, 어렵던데.
아, 어렵던가요? 아니, 그래도 이제 저기 그 뭐냐 141 캐릭터보다
141캐릭터요?
아닙니다. 아니, 이게 재능이 역시.
무슨 말이지?
아니, 근데 토스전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저기 그 뭐냐, 토스전 원래 잘하는 거 알고 있었는데 테란전은 아예 못하겠네요, 그러면 지금은.
네? 네.
예.
그렇죠, 못하죠.
아니, 근데 좀 약간 이런 말이 있었어요.
네.
그, 저기, 그 슬램덩크 혹시 보셨나요?
왜요? 아니요?
슬램덩크 보면 이제 정대만이 농구가 너무 하고 싶습니다, 감독님. 이것처럼 스타를 하고 싶습니다, 봉 감독님이라고 좀 외치는 듯한 그런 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참 많이 씁쓸하네요.
어? 네.
이게 어떻게 보면 복귀 경기이자 은퇴 경기겠죠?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웃으십니까?
아니요. 예. 예, 예?
웃으십니까?
웃다뇨. 아닙니다. 예.
네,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좀 약간 9월 6일 익명저그 탄생일이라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네? 네.
그래, 난 상대만 포기를 모르는
부활절이라고.
네.
저그지.
근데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의 실력을 봤어요. 그녀는 오늘 이후로 다시 협곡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녀는 정말 많은 재능이 있었습니다. 많은 재능이 있었지만 한순간의 발언으로 그녀는 협곡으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그녀는 협곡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아니 너나 사람 말 좀 들어요. 왜 짐 흑 돼지냐고요.
아, 왜 계속 흑돼지라고 하십니까? 아까부터. 그녀가 돌아오는 거, 돌아오지 않는 건 여러분들의
탈수 완료. 이제 건조 기능 시작합니다.
선택입니다. 제가 돌아와라, 복귀해라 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